예, 형. 몇 명이야, 몇 명.
도견보다 많을 것 같은데.
삼백삼십구 명인가? <laughs>
그렇게 올렸는데 씨발 그거 그 정도밖에 안 본다고?
아니, 애초에 보라고 올리는 게 아니야, 거의.
그것도 레전드인데?
삼백삼십이면 꽤 많던데?
어, 꽤 많이 많이 보긴 했네?
어, 삼백삼십이면 꽤 많아.
그래서
아니, 쿠키런, 쿠키런 시리즈 때문에 많이 오른 것 같아.
아 근데 이게 삼백삼십이라 숫자가 적은 게 아니야. <laughs> 우리가 맨날 몇만 명, 몇십만 명, 몇백만 명 그걸 보니까 작게 느껴진 거지.
어, 그렇지. 모아놓고 보면, <clears throat> 그렇지. 우리가 대유튜버들만 보니까.
솔직히 백 명만 돼도 많이 오른 거야. <laughs> 많은 거야. 우리 같은 우리 사람 기준으로.
아, 그래?
아 나도 발로 하는 영상이나 올려볼까. <laughs> 어 씨발 왜 벌써 내려?
여기 짤파 가자. 내려, 내려. 응. 그냥 여기서 짤파 빨리 하고.
저 밑에 뭔가 엄청나게 내려가는데, 저거.
아, 저거 아마 브라보로 다 빠질 거야, 돼.
아씨 초반에 반동 잘 잡았는데 분명 두 번째에 잡을 때 반동 초탄을 못 잡았어 비발.
아니, 존나 알았어. 죽겠네. 뭐야. 뭐야, 저거.
초탄만 잡았으면 됐는데.
어?
형 이쪽 털어 이쪽. 여기 내 핑 털어 내 핑.
담수다.
어 은기 저 새끼 또 맛, 맛 다시네 저거.
어, 맛있겠다.
<laughs>
입맛 다신다 저거.
에미사 없나? 에미사 배틀 스탯이나 올리게?
어, 나무에 걸릴 뻔했네.
배틀스탯?
어. 아, 그 뭐라.
아 이 새끼. <laughs> 수작질하네.
어.
이거 아니고.
와우 가방이 안 나와요.
여기 이 가방에 있긴 해. 아이, 다 못 쓰는 총만 나오냐.
와우 에이알 총이 없어 있어요.
예?
나 이 사람 배, 베릴이 왜 이렇게 잘 뜨지?
메두사 베일의 사랑해.
이것이 운명.
혹,
아 근데 베릴 연습해두긴 해야 돼. 메두사 그거 존나 쓰려면.
혹,
나 또 아마 그것만 존나 쓰지 않을까 싶어. 메두사 그것만.
호호호.
아 스킨 하나 생기면은 그것만 존나 집착해서 쓰거든. <laughs>
나도 베일 좀.
야, 그거, 베릴 스킨 중에 그 킬수 적히는 것도 있던데.
언제였지? 나 어그 어그 스킨 그 아틀란티스 이장
어, 그런 거 있어. 어,
나 그거 그것만 거의 그걸로 한 백 시간 채웠을걸?
응. 와, 대단한데?
제가 그 정도로 존나 많이 썼어 뭐 그만.
그래서 그때 어그폼 존나 올라 있었는데 다른 스킨 생기고 나서 바로 버리니까 와 병신 되더라. <laughs>
고고고. 어.
지금 어디, 어딜 가야 되나?
나 보정기 보이면 말 좀.
어, 아씨.
확실히 나는 보정기보단 아니 제동기보단 보정기가 낫다.
음.
써보니까.
차이가 커 근데? 미미하지 않아?
우리도 카오 갈까?
응?
우리도 카오 갈까?
어? 사람 내렸었나?
닦으러 갈까?
그 지랄 하면 우리 순위권 못 뛰긴 해. 내 진짜 이 빅데이터야. 어.
근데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니야? <laughs> 계속 갖다 박으면 당연히 안 오르지.
어. 그러니까 이게 그냥 탑 십오까지만 그냥 편하게 가면 일 등 존나 쉬워짐. 그냥 좀 파밍만 하다가.
헤헤.
이게 안티무빙이 이거였나?
존나네. 씨씨?
W 누르다가 C 누르고.
형 그거 한번 습관 들여봐.
아이, 아이, 이거 그냥 내 캠 화면을 보여줄까?
그 달리다가
보여줄게 그냥.
아니, 뭔 느낌인지는 아는데, 이게.
네. 이게 내, 내 방식인데 이게 좀 더 편해. 보임?
아니, 아깐 또 되다가 지금은 또 안 되네.
형, 형 내 화면 볼래? 보이지?
잠깐만, 디코? 어,
여기 있, 가다가 그냥 씨씨 누르고 다시 가.
어,
씨씨 누르고 다시 가.
아 뭐
다 떼고 씨씨 누르고. 그냥 이걸 해.
잠깐만.
솔직히
된 건가?
형 그런 심화보다는 그냥 총 쏘기 전에 앉아서 쏘는 습관 들이는 게 더 우선인 것 같아.
난, 나는, 나는 이렇게. 이게 편해, 나는.
아 에이알 존나 안 뜨네. 엠포라도 줘라.
대충 요런 식.
엠포조차 안 주냐 어떡해.
맨정신으론 살 수가 없죠.
아, 떴다. 응. 아.
야, 이 미친 마이크 들어가는데 저거를.
<laughs> 형 근데 안 본다며.
아씨.
어.
아니, 그렇긴 한디.
아이 좋은 거지.
근데 애초에 이런 짓 하는 새끼가 미친놈인 거 알고, 알고 보지 않을까, 사람들도.
어.
와, 이 새끼 텐션 남다르네 하면서.
어.
<laughs> 내가 대충 한 중학교 이 학년인가 일 학년 때부터 했으니까.
오래 했네.
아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. 아, 나도 요즘 들어서 야 디엠알이 더 낫다는 생각이 들더라.
음.
에스알보다.
그 선수들도 다 디엠알 쓰던데 보면.
에스알 안 쓰고?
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야
어, 에스알 잘 안 써, 선수들은. 디엠알은 기회가 많거든. 실수를 해도 커버할 수 있는.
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이 나나나나나 나이 나이 띠리리리리리.
<laughs>
아, 오늘 찬이랑 있을 때 존나 잘 됐는데 진짜.
언제 했는데?
아까, 아까 너 오기 전에
아, 아, 아까 한 열 시, 한 아홉 시쯤?
아, 그래?
어, 머리만 안 아팠으면은 계속 했는데 머리가 너무 아팠어가지고.
감기 걸렸어?
아니, 그냥 그냥 두통.
<laughs> 게임 존나 오래 해서.
아, 그래서?
아, 나 근데 게임 별로 안 했는데 오늘.
너 아니면 쓰리, 쓰리디 몰미 아니야, 그냥?
맨날 있었더라.
아니, 쓰리디를 멀미 있었으면 배그도 못했어.
아, 이 새끼 있었으면 지금 게임을 몇 년 동안 못했지.
어, 언더테일만 죽어라 했겠네.
아니, 아니 내가 쓰리디 멀미 있었으면 오백 시간을 채웠을까요?
어,
그러네.
너 백, 오백이야? 존나 많이 했네.
어, 보니까 오백 시간 돼 있더라. <laughs>
존나 많이 했네. 난 몇 시간일까?
그러게.
나 백 몇 할라나? 아니다, 나 최근에 존내 많이 해서 더 늘었겠다.
근데 은근 빨리 들어 이거. 나 언제였지?
야,
고 때인가? 그때 삼백 시간이었는데 지금 오백 시간인 거 보면은 빨리 빨리 올라.
어,
나 고이도 아니야? 고삼이야 그래. 어, 고삼 거의 거의 초- 초반쯤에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렸어. 아, 씨발 깜짝이야.
어,
아, 오토바이 보고 사람인 줄 알았어. 아, 깜짝이야.
일,
오백 시간 한 사람 어디 갔냐?
아니 아니 순간 순간 진짜 깜짝 놀랐어.
일 핑에 자전거 있어? 탈 사람 타.
근데 형, 웬만하면 내 눈을 믿어야 돼.
아, 씨발.
그치. 의심하는 게 더 낫긴 해. 어, 그냥 무심히 지나가는.
일단 의심하고 봐야 돼 형. 진짜 사람일 수.
응. 간혹가다 그 스킨 이상하게 낀 새끼일 때 있어. 진짜 간혹가다.
야, 왜 파쿠르가 안 돼. 야, 이젠 내가 머리가, 머리가 아픈데? <laughs> 씨.
어이. 베이.
아, 오랜만에 밤새는 거라.
아, 그래?
아, 야, 계속 저번 주에 일하느라고 집 오자마자 뻗었어, 계속.
형 이렇게 오래 해도 돼?
아니, 나 이번 주는 안- 내일도 안 나가.
왜?
할머니 오셔가지고.
아, 개꿀빠네? 어이, 어이.
맞긴 해.
응.
억.
아니, 맞긴 해.
뭐야 벌써 스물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?
개새끼인가요? 어, 아주 좋아요.
어 야 잠시만. 저거 왜 터트려져 있어 씨발. 얘 존나 그런데.
야, 엄지 그립 없냐?
에, 뭐 있나 한번 볼까?
저 위에 에이스 누구야?
나야.
과연. 와, 삼배낭이다.
맞대. 응.
어?
전파 배낭?
근데 일, 자기장이 이지랄인데 이십사 명 남았다고?
아, 인, 인 해야 되구나.
다 어디 갔냐?
우리 제외 스물한 명 남았음.
야, 루트 트럭에 전파 배낭 두 개 있다.
어, 개 많이 죽었네. 어, 어, 근데 개 많이 죽었는데? 죽었는데? 이게 오징어 게임이지 뭐야.
야, 전파 배낭이 공간이 맞냐? 저게 맞냐? 삼 배낭?
당연히 삼배낭이 많지.
선배나.
<laughs>
간판은 이렙 가방이랑 똑같아, 용량이.
아, 그냥 자기장 저기, 저 시기만.
어, 템만 추가되는.
근데 템 적을 때는 이렙 그 전파바가 나.
음, 그렇지. 그냥 상황 맞게 쓰는 거야. 여기 삼조끼 있다.
아니, 나 에스엠지 대탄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?
에스엠지 대탄.
어, 더럽게 안 나와.
알겠습니다. 찾으면 말해드리죠.
찾았어. <laughs> 씨.
알겠습니다.
어, 꼭 말하면 쳐나오더라.
어? 뭐야, 이거 누가 터뜨렸냐?
아니, 터져 있던 거.
어, 아무것도 없네.
누가 터쳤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삼배당 먹었어.
어.
<laughs>
나도 하나 삼배당 건졌다.
개꿀딱다리.
나만 없노 이기야.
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자기장 개머네, 씨.
좆박았노 씨.
<laughs> 저기를 잡혀버리냐. 쳐돌았나.
위에 사람이 있나 본데?
저기 다 있는 거 아니야? 씨. 어? 뭐야?
뭐야?
수류탄 뭐야?
몰라.
은기네.
이씨.
<laughs> 어?
응?
아이, 지우.
나 아니야.
아, 아, 뭐야, 이 사람, 사람, 사람.
진짜 사람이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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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, 사람이 운전을 너무 못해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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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진짠데?
어, 이게, 이게 맞았어?
아니, 형, 형이 쏜.
아니, 진짜 이거 맞을 줄은 몰랐다, 내 진짜로.
아니, 근데 왜 쏴?
니가
아니, 잠깐만.
맞을 줄 몰랐어가 문제가 아니라 쐈다는 거 문제인데?
구라 까서요. 니가 구라 까서요.
<laughs> 구라핑 까가지고 한 대 쐈는데, 진짜 맞을 줄은 몰랐다, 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도 이제 형 쏘면 되는 거야?
아, 아니.
어.
아니, 형도 구라를 까야지 진짜 쏘면 씨, 내 옆구리가 아프잖아.
아유, 갑바 쓰리게.
아이, 괜찮아. 반대쪽이야.
오씨, 막 깜짝이야.
아니, 나 진짜, 뭐, 이거, 이거 왜 맞는 건데.
아, 몰라. 형 데스노트에 적어놓을 거야. 응, 그지?
난 또 뭐, 뭐, 뭐 때문에 죽는데.
아, 아, 어, 게이랑 키스해서 그, 에이즈로.
미친, 미친놈이 필터링 좀 해라, 씨.
에? 뭐야? 아, 맞다. 그거. 알바노.
은기는 참지 않아.
참치마요.
맛있게 했다.
아, 참치마요 먹을까?
<clears throat>
지금 딱 먹어야 살이 찌고 좋은데.
살찌려고?
아니, 몰라.
벌크업 또 하게?
아니요. 예, 저 죽어요.
근데 지금 먹으면 살컵이긴 해.
어, 그러니까.
야, 저 뭔 소리야, 저거.
아이씨, 뻥방년들. 오는구만. 들어와.
한 명인데?
응? 멈춘 거야?
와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멀리 하나.
어, 쟤 봤어.
일 돌, 일 돌. 아, 일 나무. 지금 보여?
어.
일 나무 땄어?
아니, 나무는 못 잡았어. 도, 돌로 이동했어.
일 나무 한 대 맞춰놨는데?
돌로 이동했어.
근데 우리 삼 패라서 이동해야 돼 이거.
응. 사 패 되면 좌빼긴 해. 어, 저기 있다.
그냥 가야 돼.
어.
많이 아파, 다음 거.
<clears throat> 짜자.
확킬 찍은 거야?
나 하나는 확킬 찍었는데 저기 돌 뒤에 있는 거 못 잡았어.
아, 괜찮아. 걔 알아서 뭐, 백사할 거야.
<laughs> 못 잡을 줄 알았는데 막탄에 잡네.
아, 그 <clears throat> 자기장 아저씨 그거 좀 멈춰봐요.
벡터. 아니 이제 자기장 존내 머네 진짜.
자기장 아씨 좀 멈춰보이소.
그리고
어, 따꼬메라 씨발. 근데 왜 갑자기 스물여섯 명으로 늘었어? 사람이?
부활한 듯.
어?
부활.
아, 맞다.
다 뺐잖소.
그래서 그 새끼는 어디 있니?
예? 몰라? 나 계속 째고 있었는데 없어졌어, 얘. 아, 얘, 얘가 부활시키고 오나? 아닌데?
저기서, 저기서 부활시키고 온다고?
패러다이스를 저렇게 빨리 칠 수는 없잖아, 이제부터.
말 안 되는데.
어, 저거 아닌 것 같아. 딴 애야, 딴 애. 파라다이스에서 한, 뭐 대충 한 팀 예상하고. 어, 뛴다. 파라다이스에서 들어온다. 가주라. 나 갈게. 그, 지호, 니 쪽이야. 보여?
아니?
다, 이거 도로 건너서긴 해. 보인 건.
<clears throat> 이 집으로 사람 한 명 들어갔다.
오케이. 다음 서클 어떻게 하냐, 이거?
뛴다.
야, 쏜다고? 우리 다음 서클도 봐야 되는데? 그냥 노출하면 안 되는데. 차 탈래, 그냥, 그러면? 아, 어디 잡아야 되냐, 이거. 어, 저기 있다. 어, 아까 그 새끼다.
아, 아까 우리 놓치네?
어, 그 새끼야. 일 핑 나무 뒤. 뛰어갔어. 연막 까네, 바로. 아까 우리가 놓쳤던 애들.
쩔로 뛴다.
확인.
여기 들어오면서 해라 근데 이거.
아, 좋은데?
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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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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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. 다른 애 또 있어.
어딘지 핑 좀? 어, 와, 뭐야.
위치를 못 봤어. 근데 네가 가는 방향 쪽에 있다.
잘 쏜다. 그래?
응, 붕대 좀 있나?
어?
붕대.
어.
조금만. 어, 하나? 어, 됐어.
아니, 그 구상도 가져와, 구상도 가져와.
하나면 됐어. 아예 하나면 됐어. 붕대면 돼.
아니, 근데 그 마지막 남은 거로.
어, 됐어. 됐어. 어? 왜 안 멈춰, 이거. 하자고? 다음 서클 보고. 한 핑 있어, 지금?
음, <clears throat> 둘일걸. 한 명은 총이 없고, 한 명은 총이 있어.
한 핑 안에? 한 핑 일 평 집에 둘이 있다고?
음, 모르겠어.
야, 근데 왼쪽에,
한 명은, 한 명은 무조건 보였어. 아, 근데 우리 차 어디가 저거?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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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
어, 누구 탔었어? 나 브레이크 눌렀는데?
저거 어디가?
정지했었는데 저거? 아이씨.
씨, 저, 나 아니야, 아니야.
형 탄 거 아니지?
나 내렸어. 바로.
나 볼게.
야, 저 옆라인 저거 애들, 루트 트럭 있는데.
아, 차 가면 안 된대, 이거.
아니, 저거 왜 뿔뿔뿔 저거 지 혼자 내려가냐, 저거.
그러게.
야, 저 펜스, 펜스, 펜스.
어, 걔가 아까 걔다. <clears throat> 여기 있던 애다.
아, 그래? 아, 제 머리 점프 점프 하는데?
이 개새끼가 저거. 째는 거 알고 저러는 거 같은데, 저거.
그냥 못, 올- 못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. 직각도 봐야 되는데. 일 핑 집에 좀 있는데.
저거 뛰어오는 거 잡으면 되겠네.
아, 저 존나 약 올리네, 저거.
기절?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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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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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형, 바로 봐. 온다. 얘 자기장 튀겨졌거든? 지우, 지우 봐줘야 돼, 지우 봐줘야 돼.
와, 잠시만!
그거 따야 되는데? 못 따? 나이스. 연막 하나만. 빨리, 빨리. 연, 연막 하나만. 연막, 연막. 연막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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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확킬 찍었어.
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.
아, 근데 벡터 반동 잡기 은근히 힘드네, 이거, 씨.
어, 벡터 그거 어려워. 그, 초보가 쓰긴 어려워, 벡터가. 이게 연사가 하도 빨라서.
와, 나 방금 에임 개병신이었네.
야, 너희 수리키트 없지?
어,
아, 나 다 터졌는데?
저기 있는 애들 내가 다 잡긴 했, 저 확킬 찍어놨거든, 내가. 그냥 확킬 났었어. 여기 가, 가야겠는데.
어, 먼저 뛰어라.
야, 얘 구탄 없냐? 아이씨. 얘가 억울해.
가야 돼, 가야
우리 제외 일곱 명?
돼.
일 등 해보자.
한 팀 세 명이.
아, 근데 나 갑바 다 터진 게 개사고인데?
야, 씨, 이거 어그 개비싼 거 아니야, 이거? 씨. 스킨.
아, 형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아, 저 지금 싸워야겠는데?
아, 위.
저거 봐야겠는데?
야, 어이, 시장 방탄차로 그냥 밀어버리는 거, 미친놈 저거.
뭐야?
여기 붙는다. 여기 붙는다.
어? 어디?
하나 기절.
삼?
여기도 하나.
지우, 너 이, 서클 in이야?
어, 나인이야, 나인이야.
아, 제발. 아, 여기서 다운되면 나 끝이야.
아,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저기 있다. 저기 내 돌, 저기 내 핑에 하나.
와, 우리 지우 자리 개 좋은데?
하나 기절.
나이스.
야, 점핑 점핑 하는 애.
살리겠다. 아, 자리가.
지우 거기 숨을 데 있어? 나 연막이라 안 보이거든?
내 연막 더 쳐줄게.
그나마 내 비알,
그냥 연막 더 쳐줄게.
어?
비알디엠 쪽 오던가.
비엘디엠 터졌어.
아니, 그니까, 엄폐물로 쓰자고.
내, 내 핑에 있다.
알았다잉.
하나 기절.
리핑?
아,
어, 내 핑. 하나 기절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올라가는.
또 살릴 거야. 또 살릴 거야. 그리고 여기 돌에도 하나 있다.
아, 들어가야 되는데?
아우, 야, 못 잡겠다, 이거 반동.
잡았어.
나이스. 잘했어, 잘했어.
<clears throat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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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끝이야? 어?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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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라스트.
섬광 까줄게, 섬광. 깠어. 들어갔거든? 섬광 들어갔어, 섬광 들어갔어.
아이, 시장!
나이스. 응? 섬광 얘 들어왔.
야, 십오 사운드, 십오 사운드.
씨발, 뭐야! 미친 새끼 저거. 어?
나이스.
네. 와, 이거 어때?
어, 좋았다.
이 전략으로 우리 일 등 했잖아. 아, 잘했다.
<clears throat> 어, 이거 쓰지 그 에이.
어? 아, 오케이.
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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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 하이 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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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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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아주 좋아.
와, 이거 왜 빠져나가.
아, 이거지.
아우, 좋아.
아, 자리 먹으러 놓길 잘했다.
와, 근데 자기장이 우리 좀 도와준 것 같아, 이번 판.
이거는 지우 캐리다.
어, 지우 잘했어. 지우가 처음에 자리 잘 잡아놔서.